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의사 손정식입니다. 오늘은 A doctor's touch, 제가 교수 진료 평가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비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A doctor's touch는 아브라함 베키즈 교수님께서 테드에서 하셨던 강연 제목입니다. 아브라함 베키즈 교수님은 테드 강연에서 다음과 같은 경험을 말씀해 주십니다. 잘 아는 유방암 환자분을 아주 유명한 암센터에 소개해 주셨는데 그분은 그 암센터에서 더 이상 진료를 받지 않고 다시 돌아와서 가까운 곳에서 다시 진료를 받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그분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셨다고 합니다. 그 암센터는 정말 좋았어. 시설도 아주 예쁘고 아주 큰 미술관도 있고 valet parking도 해줬고 알아서 연주되는 피아노도 있었고 집에서 암센터까지 데려다주는 관리인도 있었어. 그런데 거기 있는 어떤 의사도 내 환부, 내가 아파하는 곳을 physical exam 하지 않았어. 네, 바로 그것이 그 유명한 암센터 진료를 받지 않고 다시 돌아오게 된 이유였던 것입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irritable bowel syndrome 같은 functional disorder 때문에 먼 서울대병원까지 진료를 받으러 오셨던 환자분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분들은 비슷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내가 어디가 아파가지고 가까운 개인의원에서도 진료를 받았는데 거기서도 뭐가 이상이 있는지 말은 못 해주고 계속 아프고 불편하기만 했어. 그래서 가까운 2차 병원에서 피검사도 하고 내시경도 했는데 거기서는 검사에서 특별한 이상이 없대. 그런데 나는 계속 아프고 힘들어서 가까운 대학병원에 갔어. 그런데 거기에서 혈액검사, 초음파, CT, 내시경, MRI까지 했는데도 거기서는 검사 결과 특별한 이상이 없대. 그래서 나는 너무 답답해가지고 이 먼 서울대병원까지 오게 되었어. 그러면서 그분들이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병원의 의사들은 내가 아픈 거에 대해서는 별로 잘 듣지도 않고 내가 아픈 데 대해서는 진찰도 안 하고 검사만 띵 내더라고. 네, 바로 그것이 그분들이 좋은 의사 환자 관계를 만들지 못하고 먼 대학병원까지 오시게 된 이유였던 것입니다. 즉, 환자분들이 원하는 것은 의사의 관심입니다. 의사가 환자에게 나는 당신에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라는 확신을 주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럼 의사가 환자에게 나는 당신에게 신경 쓰고 있고 당신에게 좋은 진료를 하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그것은 바로 잘 묻고 잘 진찰하는 것입니다. 네, 그만큼 physical exam이 중요합니다. 저는 서울대병원에서 근무할 때나 한림대 병원에서 근무할 때 교수 진료 평가를 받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다행스럽게도 거기서 아주 좋은 평가를 받았었는데요. 그 평가의 이유를 환자분들이 적었는데 거기서 보면 대체로 제가 환자분들에게 성실하고 신경 써서 잘 진료를 했다라는 인상을 받았다라는 글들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분들이 그렇게 느꼈던 이유 중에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physical exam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가능한 physical exam을 해서 의사 환자 관계를 높이고 내가 환자분들에게 신경을 써서 열심히 진료하고 있다는 그런 인상을 주기 위해 애를 썼었습니다. 그와 함께 physical exam을 하면서 환자가 미처 느끼지 못하고 말씀하지 못하셨던 아주 중요한 red flag sign들을 찾아내서 더 빨리 진료하고 더 빨리 치료할 수 있었던 경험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제가 진료에 있었던 지방의 요양병원 중에서는 검사 결과가 다 외주고 결과가 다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에 나오는 곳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는 제가 medical decision을 내릴 때는 physical exam만을 가지고 medical decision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physical exam에 더욱 신중할 수밖에 없었고 검사 결과들은 제 physical exam과 medical reasoning이 맞는지를 확인해주는 수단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손의 감각도 더 좋아지고 physical exam도 더 빨리 능숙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physical exam은 의사 진단을 위한 무기이자 의사 환자 관계를 더욱더 향상시켜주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아브라함 베키즈 교수님은 이런 경험을 한 뒤에 Stanford Medicine 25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Stanford Medicine 25는 병상의 신체 검사를 가르치고 더 좋은 의사 환자 관계와 커뮤니케이션 skill을 가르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를 들면 abdomen exam, ankle brachial index, bedside ultrasono, cardiac exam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동영상으로 이런 physical exam들을 할 수 있는 것을 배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Stanford Medicine 25 블로그에서 의사 환자 관계를 더 발전시키는 커뮤니케이션 방법들이나 스킬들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를 참고로 보시고 physical exam 하는 방법도 잘 눈여겨보시고 틈틈이 physical exam을 하셔서 의사 환자 관계를 더 발전시키시고 그리고 손의 감각도 더 키우시게 되면 나중에는 금방금방 physical exam을 하면서 환자의 핵심적인 red flag sign들도 찾아내고 의사 환자 관계가 더 좋아지는 것도 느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의사 환자 관계를 더 촉진시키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의사소통 스킬인데요. 그 중에서 제가 느꼈던 것은 환자의 침대 옆에 앉아가지고 physical exam을 하면서 대화를 나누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실 제가 앉아서 대화를 나누고 physical exam을 하는데 들어가는 시간이 5분이라 하더라도 환자와 보호자들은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이 의사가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면서 성실하게 진찰하고 대화해 줬다라고 느낀다는 것을 실제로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근거가 될 만한 clinical trial들도 여러 편 있습니다. 바로 이처럼 환자분의 bed에 앉아가지고 환자의 손을 잡고 해서 muscle power도 확인해 보시고 환자의 coordination도 확인해 보고 환자와 eye contact을 하면서 환자가 eye tracing이 제대로 되는지, neuro mental은 어느 정도인지, 그와 함께 배도 만져보고 lung sound도 들어보고 다리도 만져보고 발에 부종은 없는지도 보고 Babinski나 DTR도 확인해 보게 된다면 대부분의 노인병 환자들에서 핵심적으로 찾아내야 되는 red flag sign들은 꼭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와 함께 의사 환자 관계가 더 돈독해지고 환자, 의사, 보호자와의 관계, 신뢰 관계가 더 크게 잘 형성된다는 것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도 꼭 physical exam 하는 스킬들을 더 잘 익히시고 이렇게 의사 환자 관계들을 더 향상시키는 개인적인 방법들을 잘 개발하셔서 더욱더 보람차고 더욱더 발전하는 1차 진료 의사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